이번 영상에서는 paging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GitHub 사이트에서 예제를 다시 다운받으신 다음 압축을 푸시고요. Visual Studio Code에서 예제가 있는 폴더를 오픈하겠습니다. 이제 폴더에서 Samples, RealGrid2, Part 2, 마지막으로 공사 폴더를 열어주세요. step00.html을 여시고 오른쪽 마우스 버튼을 클릭한 뒤 Open with Live Server를 선택하겠습니다. 지금 여신 파일은 서버에서 데이터를 가져와서 그리드에 표시하는 기본 코드입니다. 이제 이 기본 코드를 수정해서 paging 처리하는 과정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grid view의 setPaging 메소드를 이용해서 10개 레코드 단위로 paging이 되도록 true 그리고 10이라는 인자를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True는 paging을 시작하겠다는 의미이고 10은 한 페이지에 들어가는 레코드의 개수입니다. 이제 버튼을 두 개 만들어서 각각 버튼이 클릭되면 이전 페이지 또는 다음 페이지로 이동되도록 하겠습니다. 이전 페이지 버튼이 클릭되었을 때는 preview page 함수가 실행되도록 하고요. 다음 페이지 버튼이 클릭되었을 때는 next page 함수가 실행되도록 하겠습니다. 스크립트 코드 밑에쯤에 function을 선언하고 우선 preview 함수를 작성합니다. Grid view의 setPage 메소드를 이용할 거고요. 현재 페이지를 getPage 메소드로 가져와서 하나를 뺀 값을 설정하겠습니다. 이제 nextPage 함수를 선언하고요. 같은 방식으로 현재 페이지에서 하나를 더한 값을 setPage 메소드로 전달하겠습니다. 이제 버튼을 클릭해 보면요. 보시는 것처럼 데이터가 바뀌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번에는 현재 정보를 표시하는 요소를 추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버튼 위에 p 태그를 추가하고요. id를 current page라고 하겠습니다. 기본 텍스트를 현재 페이지 1로 정해서 집어넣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스크립트에 show current page 함수를 추가해서 정의하고요.
jQuery를 이용해서 current page의 텍스트를 현재 페이지 나누기 전체 페이지 형식으로 표현해 보겠습니다. 현재 페이지가 0부터 시작하기 때문에 1을 더해서 사용합니다. 그리고 show current page 함수를 데이터를 가져온 다음 그리고 페이지가 이동한 다음 실행되도록 복사해서 붙여넣겠습니다. 이제 다시 버튼을 클릭해 보시면 보시는 것처럼 현재 페이지 정보가 표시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번에는 pagination 라이브러리를 이용해서 처리하는 방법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Pagination은 직접 구현하시거나 다른 라이브러리를 사용하셔도 되지만 최대한 간단하게 처리할 수 있는 라이브러리를 찾아보고 예제를 만들어 봤습니다. 라이브러리에 대한 상세한 정보는 GitHub 문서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기서 사용할 라이브러리는 Bootstrap이 필요하기 때문에 Bootstrap의 CSS 파일과 JS 파일을 헤더에 추가하겠습니다. 그리고 pagination 라이브러리의 JS 파일도 추가하겠습니다. Pagination bar가 들어갈 위치를 div 태그로 만들어두고 id는 pagination이라고 하겠습니다. 이제 스크립트 코드에서 데이터를 가져오는 코드 다음에 pagination 요소를 찾은 뒤 럭모시 pagination 함수를 이용해서 몇 가지 초기 옵션을 설정하도록 하겠습니다. Total page에 가져온 데이터의 페이지 크기인 getPageCount 값을 지정하고요. Start page는 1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onPageClick에는 이벤트와 페이지 파라미터가 전달되는데요. GridView의 setPage 메소드에 현재 선택된 페이지를 인자로 넘겨주겠습니다. 이제 파일을 저장하면 grid view에 보시는 것처럼 페이지를 이동할 수 있는 바가 나타나고요. 이것을 클릭해 보시면 페이지가 이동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페이징 처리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한 가지 주의하실 점은 지금까지 설명한 방법은 데이터를 모두 가져온 다음 여러 페이지로 나눠서 보여주는 방식이라는 점입니다. 만약 페이지 크기만큼씩 데이터를 가져와서 표시하려고 한다면 API 설계도 페이지 단위로 가져올 수 있게끔 옵션을 두어야 합니다. 이러한 방식의 예제는 이 영상의 파트 3 부분에서 실제 프로젝트를 진행하면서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지금까지 리얼그리드였습니다.